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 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총 층수 16층과 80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입은 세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방문하시게 되면 입맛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적으로는 1호선 부천역이 도보 3분 걸리는 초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주변 다양한 상권 인프라와 1호선 출퇴근도 걱정 없는 입지에 있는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타입은 8호 타입, 정남향 타입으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신발장 문 4칸과 가운데 매립수납칸 준비되어 있고요. 일괄 전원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에 맞춰서 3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 앞쪽에 여분 공간이 충분하게 많이 남기 때문에 추가적인 짐 보관하시거나 하부장 설치하셔서 수납장 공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왼쪽에 안방 공간과 오른쪽에 메인 욕실 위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도 너무나도 크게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왼쪽 벽으로 붙박이장이 13자 이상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추가적인 베란다 공간 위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 옆에 베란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안방의 베란다 공간은 창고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다용도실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는 부부욕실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부부욕실 살펴보겠습니다. 네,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세면대 쪽으로 샤워 시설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바쁜 아침 출근길에 샤워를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부욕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 공간 나오시게 되면 정면으로 메인 욕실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살펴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는 메인 욕실이 크게 여유롭게 나와 있기 때문에 부부욕실 조금 작아도 만족하실 만한 메인 욕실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안쪽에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고 특히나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하시는 공간 외쪽으로 건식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주방과 거실 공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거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거실 크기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거실이 세로식으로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소파 놓으시고 TV도 100인치 이상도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물형 천장을 넣었기 때문에 층고가 조금 더 높아 보이고 답답하지 않게 연출해 주신 것 같고요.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까지도 무료 옵션 드린다고 합니다. 정면으로 환기창은 여긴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따뜻한 햇빛이 충분하게 들어오겠고요. 현재 제가 찍고 있는 층은 8층을 찍고 있고 16층 고층도 남아있기 때문에 뻥 뚫려있는 뻥뷰를 원하신다면 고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오른쪽으로는 추가적인 베란다 공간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살펴보겠습니다. 네, 거실 옆에 있는 베란다 공간이고요. 여기는 자녀분들 방을 통해서가 아닌 거실 옆에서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세탁실 이용하실 때 우리 주부님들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들어가도 앞쪽 공간이 많이 남아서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정면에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 반대편으로는 주방 공간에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주방도 살펴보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대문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주방은 기본적인 배치, 디귿자에 맞춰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단차를 낮추어서 아일랜드 식탁 겸 연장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 가족들 식사하시는 식탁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 콘센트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소형 가전 놓으시기도 알맞아 보이겠습니다. 밑으로도 이렇게 하부장과 슬라이드 받솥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리대 공간은 3구 하이라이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자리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디귿자에 맞춰서 상하부장 수납 공간이 빽빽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방 수납하실 때 여유롭게 할 수가 있겠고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가는 냉장고 장으로 준비되어 있지만 여기는 추가적인 베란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김치 냉장고는 거기다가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는 1번 방과 2번 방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1번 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1번 방입니다. 여기는 1번 방 크기마저도 잘 나와 있고요. 붙박이장과 1인용 침대, 책상이 들어가는 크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도 만족하시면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1번 방 왼쪽으로는 2번 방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살펴보겠습니다. 네, 2번 방마저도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여기 2번 방도 붙박이장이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과 자녀분들 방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간섭 없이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오른쪽에 환기창도 시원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